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대용 공사께서 쓰신 육이오와 베트남전 두 사선을 넘다라는 책에서 김영배 장군께서 어떻게 공산군을 물리치셨는지 어, 그 신묘한 작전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이 시간에는 이대용 공사께서 월남으로 어, 공사로 가셨을 때 월남이 이제 망하면서 북월맹군이 들어오는 사이공 그 현지에서 어, 우리나라 교포들을 어떻게 탈출시키기 위해서 필사의 노력을 하셨는지 그 대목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공 함락. 군중들은 이리저리 흩어지면서 전속력으로 대사관 밖으로 달아났다. 미 대사관 밖에 나간다, 나간 나는 소리쳐서 한국인들을 지키, 집결시키고 이들을 인솔하여 프랑스 대사관 밖으로 향했다. 긴급 피난처로 프랑스 대사관을 이용하기 위해서였다. 프랑스와 영국은 북월 하노이에도 그들의 대사관을 가지고 남북 등거리 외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이공에 있는 그들의 대사관도 북월은 치외법권 지역으로 인정해준다. 그래서 우리 한국인들의 긴급 피난처로서는 이상적인 안전한 곳이었다. 프랑스 대사관에도 도착하여 문을 두드리며 열어달라고 했으나 굳게 닫힌 철문 안에서는 응답이 없었다. 하는 수 없이 한국 대사관저로 가서 한국인들을 대기시켜 놓고 그곳에 버려져 있는 승용차를 타고 이규수 참사관과 김창근 서기관, 신상범 서기관 등을 대동하여 이번에는 프랑스 영사관으로 갔다. 그러나 그곳에서도 여전히 문을 열어주지 않았다. 차를 돌려 사이공 강변 대노가에 있는 일본 대사관을 찾아갔다. 정신없이 뛰어다니는 동안 어둠은 걷히고 아침 해가 떠오르고 있었다. 일본은 하노이에 대사관을 설치하고 있지는 않았지만 최근 육천만 달러의 경제 원조를 제공함으로써 우호국 대우를 받고 있었다. 따라서 북월 공산군이 일본 대사관으로 쳐들어오지는 않을 것이었다.
나는 히토미 대사에게 한국인들의 임시 피난처를 제공해 주도록 요청했다. 히토미 대사는 북월과 일본은 아직 정식 외교 관계가 맺어져 있지 않으므로 불가능한 일이라고 정중히 거절했다. 그렇다면 이 긴급 상황을 우리 정부의 전문으로 보고하려는데 일본 대사관 통신시설을 통해 일본 외무성을 거쳐 주일 한국 대사관을 경유하여 한국 외무부 장관에게 보내주는 편의 제공이라도 해달라고 요청했다. 히토미 대사는 그것만은 좋다고 동의했다. 나는 한국말을 영문 알파벳으로 표시하여 사이공에 있는 한국 외교관 및 교민들이 처해 있는 현황을 긴급 보고했다. 아직 북월 공산군이 사이공에 들어오지는 않았으며 치안은 남월 정부가 확보하고 있으니 긴급 구출 작전을 해달라고 요청하는 전문을 작성했다. 옆에서 이규수 참사관이 나의 전문 작성을 구두로 도와주었다. 작성된 전문을 히토미 대사에게 건네주고 세 명의 외교관을 대동하여 일본 대사관 가까이 있는 남월 해군 본부로 차를 몰게 했다. 남월 군함을 이용하여 한국인 전원을 철수시킬 긴급 교섭을 하기 위해서였다. 그러나 해군본부 위병소 백 미터 이내에 접근하는 사람에게는 엠 오십육 소총을 쏘고 있었다. 나는 약 십오 미터 전방의 아스팔트 위에 엠 오십육 소총탄이 십여 발 떨어지는 것을 보고 돌아서서 다시 차에 올라탄 뒤 이규수 참사관 의견에 따라 뚜도가 백사십육 번지에 있는 지미식당으로 갔다. 식당 주인인 프랑스인 보네와 그의 한국인 부인 유선환을 만나 프랑스 대사관에 함께 가줄 것을 부탁했다. 보네는 우리 일행과 함께 프랑스 대사관으로 갔다. 대담하고 활동적인 인물인 보네의 도움으로 프랑스 대사관 측은 프랑스 정부가 직영하는 그랄병원을 한국인들의 긴급 피난처로 제공해 주었다. 그랄병원은 한국인 프랑스 대사관과 마찬가지로 치외법권 지역이었다. 북월 공산군이 쳐들어가지는 못하는 지역인 것이다. 나는 일행과 함께 보네를 따라 그랄 병원으로 갔다. 한국 대사관저에 집결해 있던 한국인들에게는 전원문 쪽지를 보내 모두 그랄 병원으로 오도록 했다. 환단폰가 오십삼 번지에 있는 한국 대사관저로부터 그랄 병원으로 이동한 인원은 약 백사십 명이었다.
어떻게 연락이 닿아 사이공 다른 곳에 있던 한국인들도 그랄 병원으로 속속 몰려들고 있었다. 다행스러운 것은 이때까지 북월 공산군이 사이공 교외에 머물러 있었다는 사실이다. 그들은 한국인들을 철천지 원수로 미워하여 복수의 기회가 오기를 벼르고 있는 중이었다. 사이공에 남아있는 한국인들에게 가장 위험한 시기는 북월 공산군이 사이공 시내에 돌진해 들어올 때다. 이때는 살해당해도 할 말이 없다. 유탄에 맞아 죽었다고 해도 그만, 저항해서 얼떨결에 쏴 죽였다고 해도 그만이었다. 이러한 최대 위기에 한국인들이 프랑스 치외 법권 안전지대로 긴급 피난할 수 있다는 것은 참으로 감사한 일이었다. 그러나 우리 재월 한국인들에 대해 앞으로 프랑스 대사관이 적화통일 베트남 정부의 압력을 버티며 어느 시기까지 보호해 줄 수 있을지는 의문이었다. 우리 잔류 한국인들은 적지에서 도가니에 든 쥐 신세가 됐다. 무서운 보복의 시련이 파도와도 같이 몰려올 것이다. 죽음을 무릅쓰고 이를 극복해 나가야 한다. 미국 대사관 측이 제삼 회 어셈블리 포인트에 한국 대사관 외교관들과 기타 직원들이 탑승하고 철수할 수 있는 헬리콥터를 준비하고 대기시켜 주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심하고 무모하게, 무모하게도 그곳을 버리고 다른 데로 가서 잉여인간 집단이 되어 이렇게 위기를 자초하고 말았다. 그 잘못을 가슴 아프게 한탄했으나 이미 지나간 일, 돌이킬 수 없는 노릇이었다. 누군가에 대한 분노가 끓어올랐으나 이내 잘못, 내 잘못으로 되돌렸다. 사실 따지고 보면 철수 본부장인 내 잘못은 사월 이십구일에 있은 두 가지 잘못만이 아니었다. 북월 공산군의 사이공 진격 날짜에 대한 판단도 잘못되었고 우리 대사관 외교관 철수 방법, 방법도 미군 헬리콥터에 의존한 것이 잘못이었다. 나는 월남 전세를 상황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되는 첩보나 정보를 주로 주월 미국 대사관 정보 책임자인 폴가 씨와 긴밀한 협조 아래 입수했다. 남월군 총사령부 총참모장 웬반만 중장, 남월 중장 정보부 웬깍빈 장군, 그리고 독립군 비서실장인 보짬반 등과도 자주 접촉했으나 주월 미국 대사관 폴가의 판단을 가장 중요시하고 있었다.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이십일 마틴 주월 미국 대사가 티우 대통령을 면담했을 때 이 상태로 나가면 북월 공산군이 앞으로 삼 주나 사 주 내에 오월 십일부터 일주일 이내에 사이공으로 진격해 들어올 것이라고 말했다. 이처럼 미국 대사관 측은 주월 공산군이 빨라야 오월 십일경 사이공에 진격해 들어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었으며 나도 그것을 믿었다. 폴가는 국제휴전 감시위원단의 헝가리 대표단을 통하여 북월 측으로부터 남측 평화회담을 개최하고 남북 양군은 임시휴전을 하자는 데 메시지를 받고 있었다. 그것은 남월의 반공 대들보인 티우 대통령을 제거하기 위한 북월 측의 움직이, 움직임, 음모였으나 미국 대사관 측은 곧이곧대로 받아들여 판단을 그르쳤다는 것을 훗날에 가서야 알게 되었다. 주월 미국 대사관 측의 판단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인 나도 정세 판단을 잘못하고 있었던 것이다. 북월 측의 남북 평화회담 개최 전제 조건인 티우 대통령의 하야였다. 미국의 압력에 굴복한 티우 대통령은 사월 이십일일 사임했다. 그러나 그 후 북월 측의 약속은 이루어지지 않았다. 남월의 붕괴는 가속화되었으며 북월 공산군의 사이공 진격 시기가 앞당겨졌다. 그래서 북월 공산군의 진격, 진격이 오월 이일에서 삼일경에 이루어질 것이라는 판단이 사월 이십육일경에 섰다. 그러나 사이공 함락 시기는 그 날짜보다 더 빨리 이루어졌다. 한국 민간인 전원과 주월 한국 대사관 잔류 외교관 전원은 사월 이십육일 사이공 항구를 떠나는 한국 해군 엘에스티에 승선하여 철수를 끝냈어야 옳았다. 공연히 주월 미국 대사관에 기대어 미군 헬리콥터로 철수하는 길을 택한 것이 잘못이었다. 이보다 앞서 캄보디아 패망 시 주 캄보디아 미국 대사와 한국의 김세원 대사가 긴밀한 협조 아래 캄보디아 내에 있는 미국인과 한국인을 전원 철수시켰다. 그런 뒤 마지막으로 양국 대사가 함께 미군 헬리콥터를 타고 방콕으로 철수하여 성공리에 깨끗이 철수 작전을 마무리 지은 선례가 있었다. 그러나 장소가 다르고 사람이 다른 곳에서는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개연성을 철수 본부장인 내가 가볍게 생각한 것이 잘못이었다. 남을 탓하고 원망하지 않으리라. 허물은 항상 나 자신에게 있는 것이다. 영욕의 득실과 시비의 이해가 다 나 자신 안에서 일어나는 것이다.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삼십일 정오가 좀 지나서 북월 공산군은 일본 도로를 따라 동북방 사이에서 사이공 시내로 진격해 들어왔다.
한국인 집단이 치외법권 지역인 프랑스 대사관 그랄 병원에 들어가서 신변 보호를 받고 있다는 사실은 불행 중 다행이며 내가 이곳에 남은 보람이 있기도 했다. 우리가 있는 치외법권 지역 앞을 북월 공산군의 전차, 장갑차들의 기계화 부대와 보병들이 기관총, 소총, 직사포 등을 요란스럽게 쏘아대며 독립궁을 향하여 쳐들어가고 있었다. 앞으로 내 앞에 나타날 하늘의 시련은 지금 울려대는 저 총성, 포성보다도 더 거셀지도 모른다. 어떠한 고난이 닥쳐오더라도, 어떠한 위기가 몰려오더라도 앞으로 나는 일편단심, 철석 같은 순국의 정신으로 내가 확립한 가치관에 따라 모진 풍서를 이겨내며 푸른 자태를 굳건히 유지하는 소나무, 소나무같이 버티리라는 다짐을 더욱 굳게 하면서 나는 무거운 마음으로 묵묵히 서 있었다.